라니야, 빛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
글쎄, 빛은 직진성, 굴절성, 반사성이 있으니까 빛의 성질에 따라서 적당한 걸 이용하면 되겠지?
그래, 그거야. 빛의 굴절성. 빛이 반사되는 게. 어, 라니야, 그것 좀 빌려줘.
어? 어.
뭐야, 이, 이 자식 여기 왜. 그래, 넌 이걸로라도 도와라. 뭐야? 나한테 들킨 이상 맘대로는 안 될걸요?
쟤들 풍차 만드는 건 포기했나 봐. 왜 그러지?
지금까지 한 걸로도 우리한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나 보지 뭐.
우리도 확인해보자. 오 도나 올랐어. 성공이야.
보고서도 다 됐어.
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새벽초, 실험 태도 사 점, 실험 내용 팔 점, 보고서 육 점, 총점 십팔 점.
실험 태도 사 점?
너 때문이잖아. My God.
다음은 범영초, 실험 태도 육 점, 실험 내용 구 점, 보고서 팔 점, 총점 이십삼 점.
말도 안 돼. 반칙에 질 순 없어.
물론 이건 정상적으로 대결을 했을 때의 결과입니다. 부정행위를 했으니 범영초는 실격입니다.
아니, 그게 무슨 말입니까? 부정행위라뇨?
잘 아실 텐데요. 지난번 경기에서도 의혹은 있었지만 증거가 없어서 징계를 못했어요.
케미 폭발 과학 로맨스 내일은 실험왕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.